이거 버려. 니 껍데기.
봐봐, 이거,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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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이거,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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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거 이리 와.
봐봐, 이게 왜 있나 했더니 제가 여기 앞에 사람을 보니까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꽂는 거예요. 오,
여기도 넣어, 여기. 이거 버려.
씨가 나오고 있습니다. 따따따. <laughs> 씨 나왔어요.
십오 분 기다려야 되니까 이거 이거
예, 여기 넣을까,
감사합니다.
지금 이거 이거 깔 거예요?
여기다. 예. 이거 제 거.
어, 십오 분 기다려야 되니까 이건 버리고 이 쓰레기 다 버리고요.
예. 예.
옆으로 이동하세요. 옆으로.
이거 넣어가지고.
예, 깔 거 먼저 가져가고 이거 누가 갖고 가고
어. 음. 이거, 이거 들어.
이 옆에 가면 의자 있어요.
예. 가자. 바로 채워놔야 돼, 바로, 바로. 바로, 이게 바로. 이리 와. 아, 뜨거. 앉아봐. 바로 이렇게 딱 놔둬, 바로 이렇게. 여기 올려놔. 십오 분 지나야 돼.
장관 빌려듣지 뭐 조용히다.
이게 되는데 왜 안 되지?
아니, 나 얇은 바지 입어. 얇은 바지 입으면 안 돼. 아니, 옷은 제가 테레비 보고 추운 날씨 봐. 그리고 이거 팔렸다, 이게.
팔렸다고요?
아, 이거 옛날에 할매가 살다가 남들이 살아가고.
어? 야, 이 그림이 있네.
그림이. 오! 난 알고 있었는데.
주가 저부터 와, 주가 튀는 올라.
소리 흔드는데?
야, 여기 서봐. 주하, 이리 와봐. 이 서봐. 서. 주하, 이리 와. 가위 온다. 가위 튀는 온다. 서. 주하, 서, 옆에. 가자. 움직여. 야, 야, 이리 와, 이리 와. 주하, 이리 와.
아니, 아니.
이리 와.
얘 좋아하는 거야, 사람.
어, 이 서, 서, 서. 걸어가. 걸어가. 고. 아, 연기 무슨 연기야, 이거.
준환이가 다가가니까 강아지가 뒤로 가던데?
그래? 가자.
어, 강아지 겁먹었었어, 준환이가 다가가니까.
어.
반가워서 짖은 거야. 꼬리도 흔들고 준환이가 다가가니까 무서워서 뒤로 빼더라.
어?
아, 그거에.
저기도 그림 있네, 좋아요.
그러네.
가봐봐. 이리 와.
아빠 이거 봐봐.
어.
네. 아빠 이리 와봐.
안 가.
봐봐, 여기 앞에서 이렇게 잡아당기는 거 찍으면 진짜처럼 보인다?
어.
언제까지 찍을 거야?
계속 집에 갈 때까지.
한 번 더 해봐.
뭐. 아, 그만 찍을란다. 끝!